자, 이 문제는 교육청 삼월 이십구 번 문제인데, 자, 여기는 이 아이가 수직이 된다 그랬어. 그래서 이렇게 수직이 되는 곳에 이렇게 있고, 자, 여기서 그 P하고 Q에는 현이야. 이렇게. 근데 P에는 좌표가 이엔, 사엔 제곱이고, 자, Q에는 영, 이엔 제곱이라고 그랬어. 자, 여기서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아. 그지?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 아이의 수직이등분선을 그릴 수 있어. 이렇게. 그지? 자, 요 좌표가 뭐가 되냐면 요 좌표는, 자, 좌표를 써줄게. 이 좌표는 자, n, 삼엔 제곱이야. 이렇게. 됐지? 요 좌표가. 자, 여기는 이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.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중심의 좌표가 중요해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게 여기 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C라고 놓으면 이 C의 좌표를 우리가 얻는 게 중요하거든. 그래서 이 C의 좌표를 어떻게 찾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거야. 그래서 y는, 자, 여기는 이 기울기는 어, 얼마냐면 이엔분의 이엔제곱, 즉 n이야. 그래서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n분의 일. 자, x 마이너스 n에 더하기 삼엔제곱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n분의 일 x 더하기 일 더하기 삼엔제곱. 이렇게. 이거랑 여기는 이 아이의 그 직선의 방정식 찾아야 돼. 그래서 y는 요거는 피엔의 그 기울기 그거랑 평행하지. 왜냐면 얘가 피엔의 수직인, 접선의 수직인 애가 이거니까 거기 똑같이 수직이니까 평행이어야지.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 찾으면 되는데 사엔이지, 얘 기울기가. 그래서 여기는 얘는 사엔에 자, x에 플러스 이엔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. 그래서 얘랑 얘랑 두 개를 연립하는 거야. 응? 어, 퇴근해. 어. 응. 자, 여기 이렇게 해주면 얘가 사인 x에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이엔제곱, 자, 얘 마이너스 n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삼엔제곱. 자, n을 곱해주면 사인제곱, 아, 이거 좀 많이 지저분하다. 이게 넘어가서 사인제곱에 이렇게 n을 곱해서, 아, x에 플러스 이엔 삼승, 어, 이거 지저분하네. 마이너스 일 플러스 n에 더하기 삼엔 삼승. 아, 이거 상당히 지저분하네. 그냥 지저분한 게 아니라, 와.
근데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선생님 생각에는. 이렇게 해서 이게 빼기 이엔 삼승도 해야 되니까 이게 엔 삼승이 되는구나. 여기 엔 삼승 그리고 어, 사엔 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줘야 돼. 이렇게. 와, 이게 미쳤다. 그래서 이게 어, 좌표는 이거니까 x좌표, 그러니까 C의 x좌표 분의 C의 y좌표를 해야 되는 거지, 이렇게. 이해되겠지? 이 x좌표 분의 y좌표야. 와, 좀 별론데, 지금? 그래서 여기는 이 x좌표가 이거라서 이 x좌표를 보면 그, 그러니까 그 저 C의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놓게 그냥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지금 알파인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그 기울기는 알파분의 베타인데 그걸 지금 n으로 나눈 거지, 이렇게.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. 됐지? 자, 그래서 알파가 이렇게 나왔어. 이게 n알파분의 베타가 돼. 그지? 근데 보니까 n알파가 이게 그 이런 게 있어. 어떻게 됐냐면 보니까 이렇게 써야 돼. 위아래로 알파가 지금 n분의 알파가 수렴해. 그러니까 n제곱분의 베타로 하는 게 지금 맞는 거야. 이렇게. 자, 베타는 이 이직선이나 이직선 위에 있었으니까 얘를 쓰는 게 어떨까? 사엔 알파 플러스 이엔 제곱. 그래서 얘는 자, 사의 n분의 알파에 플러스 이 이렇게 쓰는 거야. 그러면 n분의 알파가 지금 n분의 이렇게 n으로 나눠주잖아. 그 n분의 알파가 사분의 일로 수렴해. 그렇지 않아? 그래서 n분의 알파가 이렇게 n을 이렇게 주면 사분의 일로 수렴해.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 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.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 분의 삼이 되는 거지. 따라서 십이가 정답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그래서 얘는 아, 이것도 정답지가 없어서 모르겠네. 십이가 정답이다. 요렇게 해서 마무리할게. 됐지? 자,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자.